안녕하세요. 리메이크 연애 모버실을 가지고 온 쿠앙입니다. 예전 계정에서 올린 연모실 영상을 리메이크해서 만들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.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. 헐, 미친 개존잘 선배다. 안녕하세요. 여기 쿠앙 실시간 맞아요. 아무튼 용건이 뭡니까? 혹시 고백? <laughs> 나랑 관련 있다고? 그럼 나는 아니네. 에라이 퇴. 와, 내 친구를 좋아하다니. 아무것도 아니야. <laughs> 몰라? 엥? 벌써? 그래, 뭐 잘 가. 응? 대체 어딜 봐서 타이밍이 완벽했다는 거지? 누가 그렇게 급발진으로 고백할 줄 알았겠어요? 헐, 미친 미친 혁준이다. 안녕, 내 실시간에 웬일로? <laughs> 혹시 친형제야? 하하, 그렇구나. <laughs> 말해버리면 집 찾아갑니다. 응, 잘 가. 와씨, 개설렌다. 어제 봤는데 뭔 소리야. 응, 좋아하는데 왜? 싸울까? 맞짱까? 말이 되는 소리를 해. 너 뭐가 좋다고 혁준이가 널 만나냐? 근처에 가든지 말든지는 내 마음이거든? 그러니까 신경 끄셔. 헐. 살인 예고하는 거냐? 와, 너 그 정도로 안 봤는데 개소름이다. 이거 대전에 올려야겠다. 그게 살인 예고잖아. 와, 진짜. 진심 왜 저래? 헐, 대박 대박. 너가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다니. 그래서 누군데? 분명 부끄럽다고 말 못하겠다고 하지 않았... 암튼 혁준이? 얘도 혁준이를 좋아한다고? 하, 왜 이렇게 인기 많아? 아, 미안. 내가 워낙 누구 이어주는 걸 잘 못해서. 쏘리.
응, 그래, 잘 가. 응, 응? 아니야. 내가 왜 걔를 좋아해. 난 당근 너를 좋아하지. 응, 맞긴 한데 어떻게 알았어? 티 안 날 줄 알았는데. 아, 진짜? 너무 티났나? 역시 설콩이. 맞아. 그래서 포기할까 고민 중. 헐, 명언이다. 그래, 너 말이 맞아. 어, 그러니깐 서로 우정 확인 중이랄까? 그렇긴 한데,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다. 에라이, 몰라. 뻔뻔하게 나가자. 그래, 너 말이 맞아. 나 혁준이 좋아해. 그래서? 혁준이 좋아하면 안 되는 거야? 내가 너 이어주든지 말든지는 내 마음이잖아. 그리고 내가 언제 이간질했는데. 그래, 손절하자. 어, 괜찮아. 나 잠시 나갔다 올게. 아, 진짜. <laughs> 허, 전 선배처럼 안 차였거든요. 안 울었거든요. 그냥 무슨 일이 있어서 저 먼저 가볼게요. 아이고, 네네. 망상하고 산 예고하시는 여은님, 너 상대할 시간 없거든? 그럼 비켜. 길막하지 말고. 그럼 난 이만. 휴, 따돌렸다. 그나저나 여기가 어디지? 지금 저보고 말하는 거예요? 진짜 어이가 없어서. <laughs> 유도 만만치 않게 못생겼거든요? 알아서 뭐 하시게요. 돈을 왜 저한테 찾으시는지. 저 돈 없어요. 그럼 안녕히. 안녕하세요. 다시 돌아온 쿠앙입니다. 응? 뭔 소리야. 어디에서 들은지는 몰라도 아니야. 그럼 믿지 말든가. 급발진 레전드네. 설마 허위 소문 퍼뜨린 게 너냐? 사람이 물건이야? 니꺼 내꺼 하게? 너 완전 집착녀다. 네, 엄청 큰일이 일어났어요.
응? 뭐지, 이 막장 분위기는? 아, 그냥 무시해. 응, 그래, 그래. 응, 괜찮아. <laughs> 사실 귀찮아서 그런 거지만. 갑자기요? 놀이공원 티켓 선배님이 사주시면 갈게요. 뭐야, 그냥 한 말이었는데 진짜였다고? 어, 전 상관없어요.